안녕하세요. PO 15강 POW 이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그 14강부터 16강까지 총 3회에 걸쳐서 이제 그 POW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14강부터 이제 16강까지는 이제 그 POW 관련 세트로 조금 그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 이제 14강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이전에 그 POW라는 개념이 어떻게 이제 뭐 나왔고, POW라는 개념이 어떤 의미로 연구되고 이제 뭐 발전했는지를 조금 살펴봤고, 자, 이번 15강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에서 POW가 이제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조금 살펴볼 예정이고, 다음 16강에서는 실제로 POW가 비트코인 구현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조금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이제 그 우리가 14강에서 학습한 POW의 개념적 이해를 조금 잠시 복습해 보겠는데요. 자, POW는 그 부정적 사용이나 악용 방지를 위해 일정 시간 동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억제, 지연, 차단, 검증하는 뭐 방법론이라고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부정적 사용 및 악용 방지를 위해서 작업을 통해서 억제, 지연, 차단, 검증한다는 좀 키워드를 조금 숙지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사례로서 이제 아담백의 해시캐시를 사례 들었었고, 이제 필리버스터도 좀 비유로서 POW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여전히 조금 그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도대체 작업을 통해서 지연, 차단, 검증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조금 한번 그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는데, 자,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제 인터넷 뱅킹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비밀번호를 이제 설정 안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뭐 악의적인 사람이, 악의적인 노드가 이렇게 인터넷 뱅킹에서 함부로 뭐 침투하거나 아니면 접근해서 이렇게 악의적인 뭐 송금을 해본다든지 결제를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런 악의적인 이제 행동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인터넷 뱅킹을 수행하기 위해서 일정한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를 이제 넣어야지, 입력해야지 인터넷 뱅킹 하는 건데, 자, 이 비밀번호를 알아내기 위한 그 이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입력하는 이런 과정이 이제 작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비밀번호 4자리를 이제 설정할 수 있겠지만은 요즘에 이제 brute force라는 그 무차별 대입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 4자리 비밀 정도는 이제 좀 쉽게 찾아낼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가 5회 틀리면은 5분간 잠김을 뭐 설정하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 악의적인 행동을 조금 지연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계산문이라든가 이렇게 설정을 따라 가지고. 그리고 이제 만일에 대소문자라든지 아니면 특수문자 그리고 이제 숫자 등을 조합해서 총 12자리를 조합해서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한다면은 사실상 이제 비밀번호를 이제 알아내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무차별 대입 프로그램을 아무리 대입해도 비밀번호를 이제 알아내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악의적인 행동을 차단시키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계좌 소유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평소에 이제 이 12자 비밀을 설정해 놓고 계속 이제 암기하고 숙지하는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그 암기하고 숙지하려는 그 노력이 어떻게 보면은 그 작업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여기서 암기한 12자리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면은 그 비밀번호가 이제 맞다는 이제 증명이 됩니다. 즉 작업 증명을 통해서 이제 검증을 했기 때문에 인터넷 뱅킹에 접속해서 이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검증을 했다는 거죠. 정리를 하면은 이제 작업이라는 것은 인터넷 뱅킹 이제 비밀번호를 알아내기 위한 어떤 대입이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암기 정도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인터넷 뱅킹의 어떤 비밀번호 그 자체는 이 작업을 완료했다는 증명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대 효과로서는 이런 악의적인 행동을 지연하거나 차단시키는 것이고, 뭐 어떤 정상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뭐 어떤 검증용으로 이제 활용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을 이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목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POW가 좀 다양하게 조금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작업 증명이 블록체인 작동 절차 중에서 이제 어디에서 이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면은 바로 이제 2단계입니다. 2단계. 자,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제 장부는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결국 장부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돼야 되는데 모든 값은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모든 값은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여기서 마지막 하나 nonce 값만 이제 그 결정이 안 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nonce 값만 찾아내면은 이 블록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nonce 값을 찾기 위한 과정이 이제 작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header 이제 그 이 찾는 과정이 이제 이 과정입니다. 이 header 전체의 해시 값이 목표 값보다 작은 값이 나오도록 하는 이 값을 찾아가는 게 이제 작업이라는 거죠. 자, 방금 이제 설명한 내용을 이제 다시 이제 네트워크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은, 자, 모든 transaction은 전파되어 이제 각각 이렇게 메모리 풀에 저장이 되고, 이 메모리 풀에서 transaction 선택해서 이렇게 후보 블록을 생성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후보 블록들은 모두 모두 이제 다른 값들은 다 결정되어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nonce 값만 아직 결정되지 않았죠. 그래서 이 nonce 값을 찾기 위한 연산 과정, 연산 과정이 이제 작업이 되는 거고, 이 nonce 값을 찾기 위한 경쟁에 돌입해서 가장 먼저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을 찾게 되면은 대표 블록, 여기서 보자면은 여기서는 노드 3이 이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을 가장 100이라는 nonce 값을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블록을 생성되는 거고 대표 블록이 이제 선정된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nonce 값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가장 많은 연산 작업을 수행했다는, 즉 동시에 이제 그 nonce 값을 찾기 위한 경쟁에 돌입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노드 3이 가장 먼저 nonce 값을 찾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노드 3이 가장 많은 연산 작업을 수행했다는 증명, 작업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nonce 값이 바로 작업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뭐 nonce 값, 뭐 해시값, 뭐 목표값, 뭐 이렇게 뭐 작업 증명 이런 게 있는데, 이 전체적인 이제 개념이 아직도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되고 이 또 관계가 어떻게 이제 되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이제 하나씩 이제 nonce 값부터 한번 정확하게 좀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서 이제 2022년 사업 계획을 위해서 경영진에서 top-down 방식으로 이제 판매 수량이 10만 개, 영업이익을 20억을 목표치로 설정해서 이렇게 top-down 방식으로 실무진에 딱 하달했다고 이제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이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런 거겠죠. 판매 수량은 10만 개, 영업이익은 20억이라는 거예요. 자, 판매 수량이 결정됐기 때문에 원자재비하고 운영비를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50억, 30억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남는 것은 이 판매 단가잖아요. 이 판매 단가, 다른 값은 다 결정됐는데 이 판매 단가만 결정되지 않는 거고, 이것을 공식으로 이제 선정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X에다가 10만을 곱해서 50억 빼고 30억 빼서 나온 값이 20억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조건을 충족하기, 이 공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현재 X값이 결정돼야 되는데 현재 정해지지 않는 이 임의 수를 우리가 nonce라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다시 블록체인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넓혀서 보면은 이 6개의 값을 모두 더한 값이 이 해시값, 이 해시값이 목표값보다 작아야 한다는 조건을 충족해야 되죠. 이 header의 6개의 값 중에서 5개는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결정되어 있고 이 목표값도 이제 결정되어 있고 여기에 비어있는 것은 이 nonce 값입니다. Nonce 값. 이 nonce 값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해시 값이 결정될 거고 이 목표값보다 작은지 큰지를 결정하게 되잖아요. 결국 현재로서 이 nonce라는 것은 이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현재 정해지지 않는 임의의 수, 즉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정해진 임의의 수를 nonce라 그런다. 이 nonce라는 이제 이런 개념이라는 것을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블록 생성 조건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블록 헤더의 해시 값이 목표값보다 작은 경우를 만족해야 됩니다. 그럼 nonce 값은 뭐냐면은 이 블록 생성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현재 정해지지 않는 값. 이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값을 정해야 되는데 현재 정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럼 이걸 찾으면 되겠죠. 그럼 블록 생성 조건을 충족하는 현재 정해지지 않는 nonce 값을 찾는 연산 과정을 우리가 이제 작업이라는 거죠. 이걸 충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해지지 않는 nonce 값을 찾아야 되는데 이걸 충족하는 nonce 값을 찾는 과정이 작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블록 생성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 자체, 이 nonce 값 자체는 뭐냐면은 이 작업을 완료했음을 증명하는 작업 증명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nonce 값을 찾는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12강에서 이제 그 뭐 해시의 특징도 알아봤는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되고 이것을 뭐 이렇게 쭉 늘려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입력값이 어떻게 된다 했죠? 입력값에 대한 출력값이 해시는 랜덤하게 나온다 그랬잖아요. 랜덤하게 출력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사위를 던져서 어떤 값이 나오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특정 값을 찾기 위해서 그냥 던져보는 방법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해시도 이제 이렇게 랜덤하게 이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해시도 어떤 결과값이 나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 nonce 값을 어떤 값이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0부터 그냥 대입해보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nonce에 0을 딱 대입했더니 10110이 나왔으니까 0011보다 작아야 되는데 크잖아요. 그게 조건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럼 0이 아니구나. 그럼 1 대입하고 쭉 대입해보는 겁니다. 딱 100을 대입해봤더니 00011. 조건을 충족하네? 찾았다. 즉, 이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은 이 100이 되는 거예요. 100을 됐으니까 이렇게 100을 입력하면 되는 거고, 이 100을 입력했을 때 해시 값이 뭐였죠? 00011, 0001이잖아요. 그럼 001 결정됐고 블록 해시도 결정됐기 때문에 모든 정식 블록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완성. 자, 이제 작업과 작업 증명 개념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 보겠는데, 자, 우리가 조건을 충족하는 이 해시 값을 찾기 위해서 nonce에서 0부터 시작해서 계속 대입해 보는 이 연산 작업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nonce에 100을 대입했을 때 조건을 충족하는 우리가 해시 값을 찾게 되었죠. 즉, 조건을 충족하는 해시 값을 찾기 위해서 nonce에 0부터 차례대로 대입해서 해시 값을 이렇게 구하고 조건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이 바로 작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쭉 대입하면서 해보고 작업 맞는지 충족, 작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작업. 그래서 이 100이라는 것은 그냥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작업을 통해서만 이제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수많은 이제 연산 작업을 수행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이 100이라는 겁니다. 100. 즉 조건을 충족하는 이 nonce 값 100 자체를 제시한다면은 그 자체는 그동안 수많은 연산 작업을 수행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거죠. 이 nonce 값 자체가 바로 작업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작업 증명. 그래서 이제 블록 완성을 어떻게 되냐면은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을 찾으면 이제 비로소 이제 블록이 완성되고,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을 이렇게 찾기 위한 과정이 작업인데, 이 작업을 이렇게 수행했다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런 작업을 수행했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까요? 이 100이라는 것을 딱 제시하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100이라는 것을 찾기 위한 과정이 랜덤하기 때문에 이 100이라는 찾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딱 이 nonce 값을 100이라는 걸 딱 제시했을 때 이 조건을 충족하잖아요. 이 조건을 충족하는 과정이 매우 어려운데 이게 충족시켰다는 것은 이 과정을 거쳐왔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잖아요. 그 증명은 뭐냐면은 100이라는 nonce 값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100이 작업 증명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방금 그 설명했던 부분을 우리가 이제 그 네트워크상에서 이제 그 전체적으로 작업 증명 과정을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각 노드는 전파된 transaction을 이용해서 이렇게 후보 블록을 이렇게 생성할 거고, 후보 블록은 다른 값은 이렇게 모두 결정되어 있는데 이 nonce 값만 아직 결정되지 않는 상황이고, 이때 이제 nonce 값을 찾기 위한 경쟁에 이제 돌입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노드 4가 가장 많은 연산 작업을 해서 노드 값을 가장 먼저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노드들이 이제 검증하겠죠. 자, 노드 4 블록이 가장 많은 연산 작업을 했다는 것을 한번 증명해 보세요 한다면은 딱 노드 4는 100을 제시하면 됩니다. 100을. 자, 100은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딱 100을 제시했더니 어떻습니까? 그 나온 해시 값이 목표값보다 작습니다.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는 이 값을 찾는 게 매우 어려운데 이걸 충족했기 때문에 이 100이라는 값 자체는 수많은 작업을 완료했구나라는 것을 증명해야 된다는 거죠. 증명. 그래서 이게 이제 100이라는 게 작업 증명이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제 여기에서 그 각 노드의 그 nonce 값이 동일할까요? 아니면 다 틀릴까요? 여러 개일까요? 동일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먼저 이제 그 목표값과 일치하는 게 아니라 목표값보다 작은 게 아무거나 나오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해시 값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여러 개입니다. 이것만 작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충족하는 이 nonce 값은 어떨까요? 여러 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각각의 노드에 있는 후보 블록들이 이게 서로 다 틀리다 그랬습니다. transaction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조건을 충족하는 이 nonce 값도 다 틀리겠죠.
즉, 이 nonce 값 찾기 위한 계산 과정이 다 틀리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틀리다는. 자, 그러면은 자, 계산 그 과정이 다 틀린데 이게 불공정한 거 아닙니까? 똑같은 계산을 놓고 풀게 해야지 공평한 거지. 이 계산이 다 틀린데 이렇게 하면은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불공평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 nonce 값을 찾는 과정이 상당히 운이 이제 많이 좌우하는데, 운이 많이 좌우합니다. 그런데 이 10분 동안에서 이제 nonce 값을 찾는 과정이 너무나 어려운 작업 과정이기 때문에 이 운도 작용하지만은 실제로 해시 파워, 이 강력한 해시 파워에 의해서 이 nonce 값 찾는 과정이 이제 결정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은 이제 앞선 그림을 조금 더 이제 더 추상해서 한번 그려본 거고요. 이게 이제 조금 다음 영상에 조금 자세히 설명했는데 10분 하는 작업이 이제 이렇게 필요한데, 이렇게 가장 먼저 많은 작업을 했더니 장부도 이렇게 발행해서 이렇게 전파도 하고 또 화폐도 이렇게 발행하게 되는 좀 이런 과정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그 POW라는 이제 우리가 이제 개념도 알았고, POW 이제 어떻게 이렇게 작동하는지도 이제 알았다 그러면은, 자, 이제 제가 이제 지난 14강에서 이제 질문을 드렸던 게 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그러면 왜 POW 비트코인에서 활용했고, POW가 도대체 비트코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걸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다른 책이나 다른 자료에서는 POW가 뭐고 뭐 합의 알고리즘 이런 설명들이 있는데, 왜 사토시 나카모토가 POW를 도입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히 설명이 좀 부족한데, 이 부분을 조금 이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작업 증명한다는 것은 단순히 블록을 생성한다는 의미인가, 아니면 작업 증명을 하면 왜 이제 합의가 되는가, 또 작업 증명을 하면 또 왜 비트코인을 발행하는가, 왜 그러니까 비트코인 발행은 그냥 해도 되는데 왜 작업 증명하고 연계시켰냐는 거죠. 왜, 어떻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건데, 자, 이제 그 POW가 이제 비트코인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이제 16강에서 이제 자세히 살펴보겠는데, 우선 간단하게만 한번 체크해 보면 이렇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제 우리가 화폐 시스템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중앙 시스템의 문제점 때문에 이제 탈중앙 시켰고 분산 장부를 이렇게 도입했다고 했는데, 자, 탈중앙 시스템을 채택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있습니까? 자, 탈중앙 시스템이다 보니까 중앙 통제 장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참여해가지고 위변조를 시킬 수 있겠죠. 즉 탈중앙 시스템을 구현하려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위변조를 차단할 수 있는 어떤 설계 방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앙 시스템이 없다 보니까 탈중앙화로 하다 보니까 이 시스템이 스스로 작동할 수 있는 인센티브 메커니즘이 또 필요한 거고, 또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 이제 장부를 이렇게 분산시켰는데 장부가 이렇게 분산되다 보니까 장부 불일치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장부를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장부를 전파시켜서 이 장부를 합의에 도달하게 할 것인가. 즉 어떻게 분산된 장부를 합의에 도달할 것인가. 이런 문제도 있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화폐를 발행하는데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 화폐를 이제 함부로 발행하지 못하도록 이제 그 설계 방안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이 화폐가 함부로 발행되지 못하도록 했을까? 이제 정리하면은 이렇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제 꿈꾸는 이제 어떤 이상적인 화폐가 있었을 건데, 이제 그걸 실제로 이제 설계하려다 보니까 어떤 세부적인 설계 방안을 수립해야 되는데, 자, 분산된 장부에서 어떻게 이제 합의에 도달할 것인지, 어떻게. 그 위변조가 이제 탈중앙이다 보니까 위변조가 이제 쉽게 되겠죠. 아무나 이제 참여하고 이러니까. 그럼 위변조를 어떻게 원천적으로 차단할 것인가? 화폐 발행을 이제 함부로 못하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화폐 발행을 함부로 못하도록 설계할 것인가? 자, 인선 탈중앙 환경에서 시스템을 작동하려고 하면은 자발적인 참여를 유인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인센티브 방안을 설계할 것인가? 이런 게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세부적인 설계 방안에 있어서. 자, 이제 앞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떻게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자, 이런 어려운 그 뭐 작업도 대표자를 선정하는 거라든지 수정 삭제를 어렵게 한다든지 화폐 발행 어렵게 한다든지, 자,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그러면 어떻게를 이제 구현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POW를 통해서 어떻게를 이제 구현했다고 조금 생각하고 있는데, 자, 이제 뭐냐면은 이제 분산된 장부 간 합의를 위해서 이제 대표 장부를 우리가 선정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대표 장부를 선정하느냐는 거죠. 어떻게? 자, 모든 참여자가 이제 동시에 작업을 해서 가장 많은 작업을 완료했다는 것을 증명한 장부를 대표 장부로 선정해서 합의에 도달하면 되겠죠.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자, 조건을 충족하는 넌스 값을 가장 먼저 찾으면, 가장 많은 작업을 해서 넌스 값을 가장 먼저 찾으면은, 즉 작업 증명을 가장 먼저 하면은 대표자라는 게 검증이 되는 거죠. 즉 합의, 이 작업 증명을 통해서 대표자를 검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뭐냐면은, 자, 위변조를 시키기 위해서는 nonce 값을 다시 찾으면 이제 위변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변조 시키기 위해서 nonce 값을 찾아야 하는데, 자, 어려운 작업을 통해서 작업 증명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위변조를 원천적으로 차단시키는 이 작업 증명을 통해서 위변조를 차단시킬 수 있다는 거죠. 또 이제 화폐 발행을 어렵게 해야 되는데, 그냥 화폐를 발행하는 게 아니라 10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어려운 작업을 통해서 이제 화폐를 어렵게 발행을 해야 되는데, 그 어렵게 이제 했다는 것을 어떻게 이제 증명하냐면은, 자, 화폐를 이제 발행하게 함으로써 이렇게 이제 작업 증명을 통해서 화폐를 10분이라는 동안 작업을 시키고, 이 작업을 했다는 것을 증명, 즉 10분 동안 이 작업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면 그때서 이제 비로소 화폐를 발행하게 함으로써 화폐 발행을 쉽게 하는 게 아니라 화폐 발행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열심히 이제 작업에 참여하면은 인센티브로 이제 보상을 할 건데, 가장 열심히 작업을 완료했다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작업을 하고 그 작업을 했다는 것을 증명해라. 작업 증명을 하게 되면은 아, 이 사람은 어려운 작업을 수행했구나. 즉 인센티브 대상으로서 검증이 된다는 거죠. 즉 뭐냐면은 이 작업 이렇게 이제 뭐 어렵게를 구현하기 위해서 작업 어떻게 이제 이것을 실제로 구현했느냐 하면은 이 POW라는 작업 증명을 통해서 했는데, 이걸 통해서 대표자를 선정하는데 검증을 할 수 있고, 위변조를 차단시킬 수 있고, 화폐 발행을 억제할 수 있고, 인센티브 대상자를 검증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죠? 작업 증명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떻게 발전되었냐면은 악의적인 행동을 뭐 검증, 차단, 억제 뭐 이렇게 하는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비트코인에서도 POW 이렇게 이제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자, 16강에서 다시 설명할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5강 내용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15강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우리가 주사위 던지기 할 때 그 제시된 목표값과 일치하는 값을 먼저 이렇게 찾는 게임도 가능한데, 뭐라 했죠? 목표값보다 작은 값을 찾는 게임도 이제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이제 nonce에서도 마찬가지, nonce 값 찾는 과정도 마찬가지인데, 자, 이 6개에 대한 해시 값을 목표값과 일치하는 값을 찾는 것도 이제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한데, 우리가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목표값보다 작은 해시 값을 찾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왜 이렇게 작은 값을, 같은 값이 아니라 작은 값을 하도록 했을까? 자, 이제 저는 이제 한 두 가지 정도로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비트코인에서는 SHA256이라는 해시 함수를 사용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SHA256이라는 것은 256짜리의 수고, 이게 2의 256 승의 경우의 수를 가진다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경우의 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떤 특정 목표값과 일치하는 값을 찾아라 그러면은 이 경우의 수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슈퍼컴퓨터로도 어렵습니다. 특정 값을 하나 딱 일치하는 걸 찾는다는 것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를 찾는 게 아니라 특정 목표값을 제시하고 그 목표값보다 작은 값을 여러 개 있겠죠. 그 여러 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찾으면 정답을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너무나 이제 이게 경우의 수가 많다 보니까. 자, 그럼 경우의 수를, 자, 우리가 이제 2에 256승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줄이면은 이 경우의 수를 줄여버리면은 그 작은 값이 아니라 이 꼴이 되는 값을 찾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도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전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이게 이제 충돌 문제가 발생한다 했습니다. 그 충돌 방지를 위해서 자릿수를 늘렸고 경우의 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 충돌 문제가 해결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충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경우의 수를 이렇게 줄이면 안 되는 거고요. 이 경우의 수가 이제 많은 상황에서 이 nonce 값을 찾기 위한 방법이 특정 값과 일치되는 게 아니라 특정 값보다 작은 값을 찾도록 하는 거겠죠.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난이도 개념입니다. 난이도.
자, 연산장치가 이렇게 발전함에 따라서 10분이라는 이제 시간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난이도라는 것을 설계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데 이제 특정 값을 찾는 연산이라고 하면 난이도 조절을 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값을 찾으라. 그럼 이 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무슨 난이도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이것만 찾으면 됩니다. 그런데 자, 특정 값이 아니라 목표 값을 제시하고 이것보다 작은 값을 아무거나 하나 제시하면은 해주겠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서는 32 중에 24개의 어떤 난이도입니다. 근데 목표 값을 이렇게 줄였습니다. 목표 값을 처음에 이걸로 제시했다가 이걸로 줄였습니다. 그러면 전체 32개 중에서 나올 수 있는 게 16개잖아요. 그만큼 난이도가 높아진 거겠죠. 쭉 가면은. 즉 전체 32개 중에서 목표값을 00100까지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가능한 수는 4개죠. 무조건 4개 중 하나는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전체 32개 중에 4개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는 더 어려워지겠죠. 즉 이렇게 특정 값을 찾아라가 아니라 특정 값보다 작은 것을 찾아라 그러면 난이도 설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난이도 설계. 그래서 방금 이제 살펴봤던 00100이라는 목표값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찾을 수 있는 해시값은 총 4개입니다. 4개. 자, 00000, 00001, 00010, 00011 다 작잖아요. 즉 이 조건을 충족하는데, 그럼 이 조건을 충족하는 해시값은 어떨까요? 이게 이제 해시값이 4개이기 때문에 이 각각의 충족하는 nonce 값도 4개일 겁니다. 조건을 충족하는 nonce 값도 당연히 4개일 거고, 조건을 충족하는 해시값도 4개겠죠. 그리고 이 목표값을 이걸로 정했을 때 전체 난이도는 총 나올 수 있는 경우에서 32가지 중에서 4가지 중에 찾으면 되기 때문에 32분의 4가 되겠죠. 자, 이제 조금 좀 다양한 시나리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은, 자, 5라는 목표값을 찾는 경우, 하나 값을 찾는 경우, 3이라는 목표값보다 작은 값이 나오는 경우를 찾는 경우, 4라는 목표값보다 작은 값이 나오는 경우를 찾는 경우 각각 보면은, 자, 5라는 목표값을 이제 찾는 경우라 하면 5라는 숫자 하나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럼 뭐냐면은 6분의 5를 찾아, 6분의 이제 하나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6분의 1이 되는 거죠. 난이도를 보자면. 근데 3보다 작은 경우에서라면 3보다 작은 것은 1, 2입니다. 즉 6개 중에 2개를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6개 중에 2개. 그리고 4보다 더 작은 값을 나오면 된다. 그럼 4보다 작은 값은 이거잖아요. 하나, 2개, 3개. 즉 6분의 3입니다. 즉 이렇게 해서 목표값보다 작은 값을 찾는 연산을 통해서 난이도를 뭐 설계할 수 있었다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세 번째 POW 세 번째에서 이제 비트코인에서 POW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